아, 이거 어 이런 거 써놓은 거 좀 재밌는데? 따라란. 무조건 안에 싸울 거임. 아요? 선빵 치고 잠시만! 하나 먹고. 좋아요. 그러기! 하! 이겼다! 이 자식아. 시기. 호후. 하하. 아, 나얘 그 맞아, 이 게임 맞아. 저렇게 하얗게 체력 받으면 그때 그걸 해야 돼. 강공차지. 맞아. 그런 게임이었어. 기억난다. 후. 자, 그럼 쟨 됐고. 약동한 대자연의 심장 소리가 늑대인가봐요. 오케이. 사자인가? 흥. 사자가 있나봐. 매머드? 메모? 뭐? 아, 아무리 판타지라지만 이 시대 매머드? 코끼리가 아니고 매머드? 어, 아이템이다! 아이템 good good! 보스가 <laughs> 왠지 염소 보스도 있고 사슴 보스도 있나 본데? 아유, 그래요. 드래곤 아닌 게 어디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거는 안 열리겠죠? 이쪽에서 열 수 없다. 오케이. 자. 음, 음, 계단을 뚫어놨어. <laughs> 아, 이건 파조동이 아니지. 얘는 예측. 이거 좀 건 예측. 자, 갑니다. 일단 한번 쉬어요. 안 돼. 드래곤 나오면 안 돼. <laughs> 아, 드래곤 나오면 진짜 파조동인데. Hi hi, 안녕하세요. 그러게, 펭귄 없나? 동물원에 기본이 안 돼 있네. 어허, 아, hi. 들어.
역시 이게 저 호리호리한 애들은 이게 경직이 잘 걸려갖고 아주 좋구만. 응. 왜? 왜 누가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거야? 그래요, 이쪽부터 가죠. 근데 문제가 저 레벨업.
Please, someone save me.
어, 누가 살려달라고 말한다. 어, 누가 살려달라 그런다. 어! 말을 건다.
Madam Stalker, is it you? You've come back.
누구야?
Oh, the Stalker with red hair.
붉은 머리의 스토커가 얘를 탈출시켜줬다.
She helped me escape. The bounty blinded me. My greed. But I did find something.
사바나 체험관에서 단서를 얻고
If you see her, the red-haired stalker, tell her this isn't her fault.
붉은 머리한테 고맙다고 전해달래. 로미오다! 얘 로미오다! 걔, 걔, 걔 인형의 왕. 걔가 로미오였잖아. 와, 이 년 전 기억. <gasps> 스토커 로미오를 찾습니다. 아, 동물원 탐색 중 연락 두절. 음. 검정색 스토커 복장이고 오른손에 R이라고 써있는 반지 착용하고 있다. 어. 살해금주인데요. 개꿀. 아, 이거 진짜 옛날, 옛날로 시간 돌아갔나 보네. 에, 로미오 오랜만. 아파, 하이. 여기도 길이 있는데? 어? 아, 잠깐! 안 죽었잖아! 이걸 안 죽다니. 쉿, 뒤져! 아, 쟤 일어나. 쟤 일어난 거 봐. 뒤져 못해서. 하! 어떤데? <laughs> 이게 바로 친구를 때린 척하고 너 때리기. 했다. 잠깐만, 저, 저 악어 뭐임? 저 악어 뭐지? 저 악어 왜 이렇게 실감나게 생겼지? 어, 어, 제발. 핑은 안 찍히는데?
다시. 아, 아, 그냥 자연사 박물관에서 공룡 소리 나듯이 소, 소리를 녹, 녹음을 해놨나봐. 아우, 개놀랐네. <laughs> 뭐 오는 줄 알았네. 사라진 박제사 편. 필라토는 동물원 창립자의 절친한 친구인데, 근데 박제사인데, 근데? 근데? 박, 박, 박제를 완성한 아침 실종되었다. 너가 먹은 거 아니야? 야, 아 해봐. 아. 아, 네 안에 필라토 있는 거 아니야? 쟤가 먹은 거 같은데? 여기는 이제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진짜로 레벨업이 되는데, 진짜 되거든? 진심으로 되는데, 여기를 구경하고 오는 게 잘하는 짓일까? 엄마가? 저 고릴라 둘. 아, 나 이제 진짜 레벨업 되는데. 근데 저기 상자 먹고 돌아오는 데인가 보다. 고릴라 둘. 해봐. 일단 먹고. <clears throat> 쉿. 쉿. 하나는 뒤잡을 해야 돼. 하나는! 하나는 뒤잡을 해야 돼. 아이? 조졌어. 그래, 얘 경직 걸리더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아, 됐어. 자, 나 여기는 길이 없는 거 봐서 상자 먹고 나요. 헉! 와, 이게 웬, 야, 이게 얼마만에 코츠야. 코츠, 코츠 진짜 오랜만? 와, 코츠.
거칠한 이 게임을 하는 원동력이 되는 아이템으로서. 야, 이게 얼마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바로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레벨업하고 이제 그럼 다른 데 다 왔으니까 아까 거기 뚫고 저로 가면 돼. 응, 개 아프네. 자, 레벨업 하장. 야, 저기 있는 그 고릴라 있잖아요. 커다랬던 애. 걔는 어! 아이템이다! <laughs> 걔는 다행히 그냥 잡몹이 아니었군. 모험의 전당, 사바나 체험실, 온실 카니발 정원을 돌며 야생을 탐험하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쭉 가가지고 일단 이런 친구들은 삭제, 삭제 됐고, 의에 내가 먼저 때릴 거지로. 아, 뭐야, 깜짝이야. 하나, 둘, 셋. 나중에 진짜 센 놈 나오면 한번 그거 써보긴 하자. 그 페이벌 아트 였나? 를 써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갈 수 있는 곳은 이쪽인 것 같아요. 이쪽인 것 같아요. 가봅니다. 응. 원숭이 등장. 아니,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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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그래, 한 놈이 아닌 것 같아서. 하나, 둘, 하나, 둘! 와, 미친 개 아프고! 아하하! 아, 꼈네. 아, 저기 창틀에 닿아갖고 안 되고 있었던 거구나. 가져갈 거 가져가고, 어, 여기. 내 소울! 자, 여기는 이제 어쩔 거예요. 아까 전에 이거 터지던데. 야, 그 무서운 것들 바로 안 터지고 얘 먼저 터지고 오나봐.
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오케이. 왜? 얘한테 있어서 정말 최적의 방법이군. 평타 다섯 번 치기. 쉿. 여긴 어디야? 자, 저기에 고릴라 하나 돌아다니고, 여기. 이야! 저게 무엇이야? 몸에, 몸아, 몸에, 저게 무엇이여? 하후, 내려가 볼게요. 쉿. 어, 너무 무서워. 가서 일단 한 대 때려봐야겠지? 와, 뒷발차기. 아. 이거 또 보자. 좋아요. 됐다. 뒷발차기 할 것 같은데. 둘, 셋, 어? 하나, 둘, 셋. 나이스. 얘 되게 뒷다리가 되게 앙상하다. 좋아, 오케이. 이거 완전 그거야, 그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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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동, 동물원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 완전 그거네. 살아있다. 코뿔소에게 찾아온 죽음. 사자는 경동맥을 정확하게 경동맥을 노리기 위해서 얼룩말 먼저 넘어뜨린대. 아, 이거, 어, 이런 거 써놓은 거 좀 재밌는데? 어, 이런 거 좀 재밌는데? 하품으로 소통한다.
살아있네. 갑시다. 왼쪽 오른쪽. 야 뭐야, 곰이다. 어? 애기 곰이네. 그러게. 잠시만요. 쉿, 뭐야? 소리가 이상한데? Hi, 너 뭐, 너 뭐예요? 응? 넌 뭐예요? 잠깐, 수상해. 아, 던지는구나. 너 와라. 와라. 그렇지. 너 터지니? 안 터진다. 가자. 여기는 뭐 이제 이런 거 없고. 나 봤어. 어, 저기 또 봤어. 와라! 자, 다들 사람들 디엘씨로 재활할 걸 알고 처음에는 그렇게 간악한 난이도로 안 해놨나 보지? 개무섭네. 응. 저 어궁구? 헉, 활이다. 희한한 활 주었어. 어궁구? 어궁구. 자, 일단 여기는 다 봤어. 가야 한다. 자, 내려가야 되는데, 그럼 일단은 하... 어야. 일단 저기 아이템 있고, 저기 인간 있고, 저기 인간 있고, 저 그래. 쉿. 제가 뒤돌면 내려간다. 죽어! 죽어라! 이 자식. 그래, 넌 죽어라. 하하! 잠깐만. 아우야! 좋아요. 오! 사람이 내가 생각보다 많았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 무슨 아이템 <laughs> 아이템이 있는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Clearly, we're still in Krat, but the zoo's still standing and intact. Is it possible that the Stargazer sent us back in time?
뭐 그래도 다.
'Cause I remember a day like this, a day when snow was falling on the zoo.
어, 문 열려요. 아, 다행이다. 나는 제가 보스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여기 쇼컷이네. 개꿀. 다행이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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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가자 그럼. 여기가 쇼컷이었습니다. 다행이다. 우와, 잘 놀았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